다시 태어나면은 아내분하고 또 결혼 생각 있어요?
아내랑요?
그럼요.
예, 뭐 저는 예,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은 게 아니고.
아니 어떻게 저 타이밍에 저런 말을 하냐?
진짜. 자기야, 자기도 다시 태어나면 나랑 결혼할 거야?
어? 어?
야, 대답 1초 만에 나와야지.
아니, 자기가 너무 당연한 질문을 하니까 그렇지. 나 당연히 자기랑 결혼해야지.
그러면 자기 인생에서 나 몇 번째야?
당연히 자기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화학이.
어이구, 감동이다. 진짜.
아, 근데 자기야, 우리 이번에 보니까 차를 한 대 좀만 더.
자기야, 주기율표 첫 번째 원소가 뭐게?
갑자기?
내가 첫 번째라며.
아니, 그거랑 주기율표랑 무슨 상관이지?
수소잖아, 수소. 내 남편인데 그걸 몰라?
알지, 당연히 수소인 거. 나 수소가 친환경이라는 것도 알아.
오, 맞아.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수소 관련 기술이 연구되고 있거든. 우리 연구원에서는 암모니아에서 수소를 생산하는 촉매 기술을 연구 중이야. 이게 비용은 싸고 효과는 좋아. 뉴스 봤지?
응, 봤지. <laughs> 아, 빨리 수소 에너지가 활용됐으면 좋겠다. 아, 근데 그러면 미래에는 수소차가 엄청 많아지겠네?
너 차차 찰기 찰기 할래 진짜? 아우 아우 지겨워 진짜 아우.
왜, 자기야? 어디가? 왜 목이 좀 불편해?
어.
내가 좀 마사지 좀 해줄까?
좋지.
자기야, 그런데 연구 좀 잘 돼가?
응.
근데 수소는 운반할 때 안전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차라리 전기차가 나으려나?
그래서 수소를 안전하게 운송하는 기술을 연구 중이야. 수소를 그대로 들고 오는 게 아니라 이 액체 속에 넣어서 운반하는 거지.
수소를 어떻게 액체에 넣어?
신기하지? LOHC 기술이라고 수소를 액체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는 기술을 연구했어. 이거 전 세계적으로 몇 개 없는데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딱 해냈다 이거야.
오, 그럼 수소차는 어떻게 움직이려나? 연료 전지인가?
어떻게 차 얘기로 넘어가? 일로 와, 내가 안마해줄게.
아니야!
야.
아니, 안마 괜찮. 아니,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궁금해서. 난 모르잖아. 궁금하잖아. 궁금.
그러니까 수소랑 산소랑 만날 때 일어나는 화학적인 반응으로 전기가 생성되잖아. 이 연료전지 핵심 소재를 아주 성공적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오, 그럼 이거 수소차도 나오면 완전 괜찮겠네.
우리 연구원에서 이렇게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면 너도 환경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아, 야, 화가! 이화! 아빠 좀 살려줘. 엄마한테도 아빠 좀 살려줘, 화가.
엄마, 아빠한테 그만 뭐라 해.
어?
그리고 아빠도 차 있으면 좋겠어.
야, 이화.
그리고 나도.
응?
어?
나도 자동차 필요해. 내 친구들은 다 있단 말이야.
너네 아빠 닮아가지고 자꾸 차 얘기할래?
야, 화가 엄마 지금 좀 화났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너가 뭘 가르쳤으면 애가 어?
화가 아빠 지켜줄게. 아니야, 아니야, 화가.
갑자기 차 얘기를 하냐고. 너 진짜 계속 차 얘기할래?
아이, 그게 왜 내 탓인데?
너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야!
아, 야, 진짜 내 탓 아니잖아.
너가 가르치다. 너가 차 가르쳤을 거 아니야.
아니, 화학이도 필요하대잖아.
일로 와.